2024년 하반기 소띠의 운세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상반기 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결실을 맺는 시기로 큰 변화보다는 꾸준한 성장과 발전이 기대됩니다. 경제적으로는 큰 재물의 증가는 아니지만 꾸준한 수입과 지출 관리를 통해 재정적 안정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투자나 사업 확장을 고려해 볼 만한 시기입니다. 직업적으로는 중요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거나 현재의 직장에서의 위치가 더 견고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므로 인간관계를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애운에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으며 기존의 연인과의 관계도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솔직한 대화와 상호 이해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건강면에서는 큰 문제 없이 비교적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과로는 피하는 것이 좋으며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반적으로 2024년 하반기는 소띠에게 있어 안정적이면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는 시기입니다. 꾸준한 노력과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로 인해 여러 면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2024년 하반기에 소띠에게 큰일을 겪을 수 있는 운세가 있습니다. 나쁜 운세는 조심만 하면 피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을 듣고 평상시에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댓글에 사연이나 이루고 싶은 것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기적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2024년 하반기 소띠는 여러 측면에서 조심하고 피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금전 관리에 있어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과도한 지출이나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새로운 투자 기회가 생기더라도 충분한 검토 후 결정해야 합니다. 특히 신뢰할 수 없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확실하지 않은 투자에 돈을 넣는 것은 삼가야 합니다. 인간 관계에서도 갈등을 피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는 그들의 진정한 의도를 파악하는 데 신중해야 하며 소문이나 험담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관리 측면에서는 과로를 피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성 질환이나 작은 증상이라도 무시하지 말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직장 내에서는 신중한 태도로 업무를 처리하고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에서 신뢰를 잃지 않도록 주의하고 책임 있는 자세로 업무에 임해야 합니다. 특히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에 있어 충분한 준비와 계획이 필요하며 무리한 목표 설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법적 문제에 연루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계약서나 법적 문서에 서명할 때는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금융거래나 큰 금액이 오가는 계약에서는 더욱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2024년 하반기 소띠는 금전관리, 인간관계, 건강관리, 직업 및 업무, 법적 문제에 있어 신중하고 주의 깊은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유의하면서 생활한다면 예상치 못한 문제를 예방하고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꾸준한 노력과 긍정적인 자세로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맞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2024년 하반기에 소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숫자와 색깔, 그리고 궁합이 좋은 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2024년 하반기 소띠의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고려할 만한 요소들에는 특정 숫자와 색깔, 그리고 궁합이 좋은 띠가 있습니다. 우선 금전운을 높여주는 숫자로는 8, 2, 9를 들 수 있습니다. 숫자 8은 재물과 번영을 상징하는 숫자로 소띠에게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 숫자 2는 조화와 균형을 의미하며 재정적인 안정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숫자 9는 성취와 완성을 상징하여 소띠에게 금전적인 성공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색깔 면에서는 노란색, 갈색, 금색이 금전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노란색은 부와 행운을 상징하며 재정적인 성장을 도울 수 있는 색상입니다. 갈색은 안정성과 신뢰를 의미하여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금색은 부와 번영을 상징하는 색으로 재물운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궁합이 좋은 띠로는 쥐띠, 뱀띠, 닭띠가 있습니다. 쥐띠와 소띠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하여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줍니다. 쥐띠는 지혜롭고 전략적인 면모를 가지고 있어 소띠와 함께할 때 금전적인 기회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뱀띠와 소띠는 서로를 잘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관계로 뱀띠의 지혜와 소띠의 성실함이 결합되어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닭띠와 소띠는 서로를 격려하고 지원하는 관계입니다. 닭띠의 결단력과 소띠의 꾸준함이 조화를 이루어 금전적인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띠는 2024년 하반기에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숫자 8, 2, 9를 활용하고 노란색, 갈색, 금색과 같은 색상을 생활 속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쥐띠, 뱀띠, 닭띠와의 관계를 잘 유지하고 협력한다면 금전적으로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생활 속에서 활용하여 보다 긍정적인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더 들어보시고 2024년 하반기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2024년 하반기 소띠의 운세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상반기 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결실을 맺는 시기로 큰 변화보다는 꾸준한 성장과 발전이 기대됩니다. 경제적으로는 큰 재물의 증가는 아니지만 꾸준한 수입과 지출 관리를 통해 재정적 안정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투자나 사업 확장을 고려해 볼 만한 시기입니다. 직업적으로는 중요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거나 현재의 직장에서의 위치가 더 견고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므로 인간관계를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애운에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으며 기존의 연인과의 관계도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솔직한 대화와 상호 이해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건강면에서는 큰 문제 없이 비교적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과로는 피하는 것이 좋으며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반적으로 2024년 하반기는 소띠에게 있어 안정적이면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는 시기입니다. 꾸준한 노력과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로 인해 여러 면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2024년 하반기에 소띠에게 큰일을 겪을 수 있는 운세가 있습니다. 나쁜 운세는 조심만 하면 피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을 듣고 평상시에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댓글에 사연이나 이루고 싶은 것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기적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2024년 하반기 소띠는 여러 측면에서 조심하고 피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금전 관리에 있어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과도한 지출이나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새로운 투자 기회가 생기더라도 충분한 검토 후 결정해야 합니다. 특히 신뢰할 수 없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확실하지 않은 투자에 돈을 넣는 것은 삼가야 합니다. 인간 관계에서도 갈등을 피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는 그들의 진정한 의도를 파악하는 데 신중해야 하며 소문이나 험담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관리 측면에서는 과로를 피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성 질환이나 작은 증상이라도 무시하지 말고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직장 내에서는 신중한 태도로 업무를 처리하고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에서 신뢰를 잃지 않도록 주의하고 책임 있는 자세로 업무에 임해야 합니다. 특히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에 있어 충분한 준비와 계획이 필요하며 무리한 목표 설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법적 문제에 연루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계약서나 법적 문서에 서명할 때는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금융거래나 큰 금액이 오가는 계약에서는 더욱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2024년 하반기 소띠는 금전관리, 인간관계, 건강관리, 직업 및 업무, 법적 문제에 있어 신중하고 주의 깊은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유의하면서 생활한다면 예상치 못한 문제를 예방하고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꾸준한 노력과 긍정적인 자세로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맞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2024년 하반기에 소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숫자와 색깔, 그리고 궁합이 좋은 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2024년 하반기 소띠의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고려할 만한 요소들에는 특정 숫자와 색깔, 그리고 궁합이 좋은 띠가 있습니다. 우선 금전운을 높여주는 숫자로는 8, 2, 9를 들 수 있습니다. 숫자 8은 재물과 번영을 상징하는 숫자로 소띠에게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 숫자 2는 조화와 균형을 의미하며 재정적인 안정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숫자 9는 성취와 완성을 상징하여 소띠에게 금전적인 성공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색깔 면에서는 노란색, 갈색, 금색이 금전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노란색은 부와 행운을 상징하며 재정적인 성장을 도울 수 있는 색상입니다. 갈색은 안정성과 신뢰를 의미하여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금색은 부와 번영을 상징하는 색으로 재물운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궁합이 좋은 띠로는 쥐띠, 뱀띠, 닭띠가 있습니다. 쥐띠와 소띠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하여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줍니다. 쥐띠는 지혜롭고 전략적인 면모를 가지고 있어 소띠와 함께할 때 금전적인 기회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뱀띠와 소띠는 서로를 잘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관계로 뱀띠의 지혜와 소띠의 성실함이 결합되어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닭띠와 소띠는 서로를 격려하고 지원하는 관계입니다. 닭띠의 결단력과 소띠의 꾸준함이 조화를 이루어 금전적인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띠는 2024년 하반기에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숫자 8, 2, 9를 활용하고 노란색, 갈색, 금색과 같은 색상을 생활 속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쥐띠, 뱀띠, 닭띠와의 관계를 잘 유지하고 협력한다면 금전적으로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생활 속에서 활용하여 보다 긍정적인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오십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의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2024년 하반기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더 들어보시고 2024년 하반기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